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연출을 맡은 정윤수입니다. 네, 주말에 정말 제일 골든아워 이런 시간에 와서 저희 영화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즐겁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희 배우들한테 저희 박수 좀 쳐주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귀한 주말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복 받으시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리뷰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영화 잘 보셨죠? 아? <laughs> 종영이라고 알고 있는데 시영인가? 어, 어쨌든 간에 뭐 와칸다 포에버를 어, 안 보고 심야 카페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저 맨 뒤에 계신 형님은 저희 무대 인사 오는 줄 알았나요, 혹시? 아, 아셨나요? 아, 영화 괜찮죠? 어, 어 진짜로요? 아, 그 사이에 또 이렇게 N차 관람이 생기고 있습니다. 맞습니다. 기적은 이렇게 작은 것부터 일어납니다. <laughs> 어, 정말 영화 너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직접 선물을 어, 약소하지만 준비했습니다. 저기 맨 뒤에 있는 형님 제가 선물 드리러 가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아, 포스터도 있구나. 형님한테 고르라고 하고 그 앞에 있는 형님한테 남은 거 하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찾았다. 주인 찾았다. 네. 아, 저희가 이게 종영이니까 어, 잠시만요. 요거 다 같이 한번 찍는 거 어때요? 요렇게. 요렇게 다 괜찮은, 괜찮은 거죠? 하트 한번. 아, 요렇게. 네. 아이고, 이게 잠깐만, 이걸 더 늘릴 수 있나? 자, 다 같이. 하나만 더.
네, 저희 하트 좀 부탁드릴게요. 하트.
감사합니다. 추억 하나 남겼네요, 또. 네. <laughs> 네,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입소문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머. 어, 아. 아, 편지요, 네. 제가 무슨 뭐, 아니. 감사합니다. 아, 아. 고마워요. 가겠습니다.